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저의 마지막 사랑을 끝내고서야 내가 여성적인 성향보다는 남성적인 그런 성향이 더 강한 사람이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남성적인 성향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또 책임감, 리더십, 자기 가족과 자기 아내, 누군가를 이렇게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보호 본능, 이런 네 가지의 특성을 다 가지고 있는 남자를 우리는 강한 남자라고 합니다. 저는 어느 순간에 제가 그 네 가지 능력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걸 느꼈어요. 나는 여자가 가지고 있어야 될 에너지, 예를 들면 순종적이고 이렇게 받는 걸 좋아하고 기대고 싶어하고 의지하고 싶어하는 이런 여성적인 성향보다는 먼저 주려고 하고 주도적이고 또 굉장히 독립적이고 또 내가 책임을 맡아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남성적인 성향이 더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얼마 전에 저와 그런 연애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분의 프로필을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분의 성격은 저와 너무나 비슷했어요. 원하지 않아도 어느 순간 자기가 리더를 맡고 있고 자기가 책임을 지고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잠을 잘 이룰 수 없는 그런 강하고 독립적인 여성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나도 그래, 나도 어디 가면 이렇게 여장부라는 소리를 듣고 내가 뭔가를 해야 직성이 풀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모르겠어요. 원래 그런 성향을 타고 태어난 건지 아니면 애들 키우면서 또 일하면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그런 성격으로 바뀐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강하고 독립적인 여자들은 연애를 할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문제라는 것은 보통 일반적인 여자들이 갖고 있는 그런 성향과 반대되는 남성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여자들이 남자를 찾을 때 생기는 문제들이에요. 이렇게 독립적이고 강한 여자들은 사회생활을 하거나 가정생활을 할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를 척척 해결해내기 때문에 오히려 굉장히 듬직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스스로도 내가 굉장히 잘하고 있구나, 내가 잘 살고 있구나 라는 자부심 또는 자존감도 높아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연애 시장에서는 이게 좀 이야기가 달라요. 저처럼 강하고 독립적인 여자들은 연애 시장에서도 자기가 주도하고 싶어 합니다. 남자에게 맡기지를 못해요. 남자를 믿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웬만한 남자를 봐서는 남자답다라는 걸 잘 느끼지 못해요. 왜냐? 우리가 웬만한 남자보다 더 강하기 때문이에요. 이게 장점인지 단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연애 고민을 하신 그분은 만나고 싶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라고 제가 여쭤봤을 때 저는 제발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보통의 남자들보다 더 강한 그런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존경할 수 있는, 나의 여성성을 끌어낼 수 있는, 예를 들면 존경하는 사람을 봤을 때 우리 같은 여자들도 순종적이 될 수 있거든요. 다소곳한 여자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 사람을 만나서 내 안에 있는 그런 여성성을 끌어내고 싶지만 정작 내가 존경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나만 존경하는 사람이 아니겠죠. 모든 여자들이 존경하는 남자일 겁니다. 그러면 일단 경쟁률이 너무 세요. 그럼 그 남자의 입장에서 다소곳하고 여성스럽고 순종적인 그런 여자를 더 좋아할까요? 아니면 자기와 비슷한 성향을 가진 강한 여자를 좋아할까요? 그 남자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분명히 자기의 그런 강한 남성적인 성향을 잘 서포트 해줄 순종적이고 다소곳하고 자기를 따르고 의지하는 그런 여자를 원할 겁니다. 이 현실의 세계에서는 내가 원하는 것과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이 너무 달라요. 그걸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담하신 그 여자분께 내가 경험해본 바로는 이렇습니다. 웬만한 남자들은 남자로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존경할 만한 사람은 찾기도 쉽지 않고 또 그런 분이 있다 한들 그 남자가 나를 좋아한다라는 그런 보장이 없다라는 것은 그분도 동의를 하셨습니다. 연애 시장에서는 이렇게 남성적인 성향이 강한 그런 여자들이 굉장히 불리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남자를 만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다고 또 아무나 만나서 연애하고 싶어 하지는 않아요. 그러면 저는 그분에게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정말 존경할 만한 남자, 누구나 우러르고 바라볼 수 있는 그 남자를 어떻게든 내 남자로 만들어서 나의 그런 남성성, 주도적인 그런 면들을 다 죽이고 그 남자를 빛나게 해주면서 살 것이냐, 아니면 두 번째 옵션은 나를 빛나게 해줄 그런 남자를 찾을 것이냐, 이렇게 선택을 하라고 했습니다. 나를 빛나게 해줄 남자는 아마도 내가 갖고 있는 남성성보다는 여성성을 더 많이 갖고 있는 남자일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하지만 그런 남자들은 한 여자만 바라보고 진심으로 사랑을 줍니다. 아, 내 여자친구, 아니면 내 아내 정말 잘한다, 정말 똑똑하다, 당신이 자랑스러워, 이렇게 여자를 서포트하고 여자를 자랑스러워 할 겁니다. 하지만 어떤 쪽을 선택을 하든 분명히 장단점은 있어요. 만약에 내가 존경할 수 있는 그런 남자를 만난다면 내 남자로 만들었다라는 그런 행복감이 굉장히 클 겁니다. 하지만 마음은 늘 외롭고 만족스럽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나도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충분히 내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만큼 그 사람에게 나도 사랑과 존경을 받고 싶기 때문이죠. 하지만 내가 원하는 그런 사랑과 존경이 100% 나에게 올 수 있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왜? 나는 그 사람을 빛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나의 빛은 좀 죽여야 되기 때문이죠. 반대로 나를 빛나게 해주는, 나를 서포트 해주고 나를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그런 남자를 만나면 그 사람에게서 받는 응원과 지지 그리고 사랑, 그런 여러 가지의 것들이 나에게 만족감은 줄 수 있겠지만 그런 행복감은 아마도 없을 거예요. 나를 빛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것인가, 아니면 내가 빛내주는 사람을 만날 것이냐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면 더더욱 좋겠죠. 하지만 그게 결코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경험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연애에서는 어느 한쪽이 단 1%라도 더 좋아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행복감을 선택할 것인가, 만족감을 선택할 것인가. 우리처럼 남성적인 성향을 더 많이 가진 여자들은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더 행복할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래요. 이 세상에 내가 원하는 걸 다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함께 빛날 수 있는, 성장시켜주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면 더없이 좋겠다는 바람이네요. 이 역시도 또 욕심인지 모르겠네요. 오늘 여러분들이 시청해주신 이 영상이 강하고 독립적인 그런 성향을 많이 갖고 있는 여성분들에게 연애 관계에 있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뵐게요. 바이. 연애와 썸이 있는 곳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미혼, 이혼, 사별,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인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요, 한 달에 4번의 줌미팅을 통해서 나와 비슷한 나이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를 싱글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소개팅 앱은 위험하다, 결혼정보회사는 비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힐링카페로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